지난주부터 우리는 이 그리스도인 신자의 가정의 모습이 어때야 하는가, 어떠해야 하는가 이걸 살피고 있어요. 첫 번째로 살핀 것은 남편을 아내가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것을 뽑아서 주제로 뽑아서 한 것이 아니고 에베소서를 전체적으로 강의하다 보니까 이 순서가 된 거죠. 그리고 그 전에 이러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고 그리고 중요한 원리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그게 지난주에 어떤 내용이었는지 기억나십니까? 그 원리가? 잊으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요. 그건 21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공동번역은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공경하는 정신으로 서로 복종하십시오. 이것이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혹은 종과 상전, 이것 상관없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있어야 하는 관계의 가장 중요한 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를 공경하는 정신으로 서로 복종하는 것, 그냥 대하는 것이 아니고 복종하는 것. 아주 별표를 5개를 해도 모자르죠. 공경하는 마음으로 예수, 이걸 다른 표현하면 예수님처럼 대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서로 복종하는 것, 우리가 예수님께 복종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은 그러한 신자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공경하는 마음과 그리고 그 정신으로 모든 사람을 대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봅니다. 지난주 첫 번째로 살펴본 관계가 그 주인공은 아내였습니다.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런데 당시의 모든 여자, 특히 아내들은 이미 복종하는 데에 익숙해 있다고 말씀드렸죠. 사회적인 풍습이 그랬고 전통이 그랬습니다. 남자들은 오히려 그냥 나가 놀고 먹는 일들이 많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복종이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는 상황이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아내들을 향해서 복종하십시오라고 말할 때는 세상이 말하는 그 복종과 사도 바울이 말하는 복종이 뭔가가 다르다는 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른 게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발적이냐 강제적이냐, 전통과 그리고 사회적인 통념에 의해서 또 남자의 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복종이냐, 아니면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는 것과 같은 자발적인 자원하는 그러한 복종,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는 그러한 복종이냐, 이것의 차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신자들의 아내들이라고 한다면 이렇듯이 남편에게 자발적인 그러한 복종, 기쁨으로 하는 그러한 복종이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내의 남편에 대한 복종이 더욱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었는가 하면 하나님의 주권과 권위에 복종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렸어요. 에베소서 5장 23절 말씀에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것처럼 남편은 아내의 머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자기 몸인 교회의 구주가 되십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남편에게 부여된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혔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하나님의 권위를 생각한다면 남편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이것이 지난주까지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로 남편이 자기의 아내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아마 남편분들은 좀 긴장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제일 힘든 사람은 아마 제가 아니겠어요? 다행히 방금 전까지 있었던 아내가 나가서 <laughs> 조금은 마음 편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전히 부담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가정을 세워가고 또 회복하기 위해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가정을 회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정말 자폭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런 심정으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아내분들에게는 은혜가 되고 남편분들에게는 거룩한 부담이 좀 되시기를 바랍니다. 2017년 1월이에요. 올해 1월에 한 남자가 가정법원에서 징역 10개월, 집행유예 2년, 그리고 준법 운전 강의 40시간 수강을 명령받습니다. 16년 7월 자기의 승용차를 운전하다가 78세 된 최모 씨를 친 거예요. 그리고는 달아났어요. 뺑소니. 근데 이 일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고 경찰에서 조서를 꾸미고 진술을 하면서 동승했던 자기 아내가 운전을 했다고 진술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진실이 밝혀지고 허위 진술 혐의까지 포함된 거죠. 이런 일이 종종 있나 봅니다. 2014년에도 있었고 또 2016년에도 있었고요. 음주운전을 한 50대 남편이 이제 실제로 쓰러진 장애인을 쳐서 숨지게 하고 달아났는데 나중에 조사 받으면서 아내가 그랬습니다. 이렇게 발뺌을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다른 차량의 블랙박스가 그 현장을 잡은 거예요. 걸렸죠. 참 못난 남편들이죠.
자기가 한 죄를 그래도 가장 사랑한다고 이야기해야 될 아내에게 이렇게 뒤집어 씌우니 말입니다. 근데 못난 남편만 아니라 아주 나쁜 남편들도 있어요. 지난 5월 19일 모 정당 국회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가지고서 발표를 한 게 있는데요. 최근 5년간 가정폭력 이 검거 건수가 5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는 거죠. 그걸 유형별로 분석을 해보면 그 가운데 아동학대가 4.4%, 노인학대가 6.7%, 남편학대도 있네요. 6.7%. 기타는 <laughs> 왜요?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여기에? <laughs> 네, 기타가 13.5%. 그런데 가장 많은 그 학대가 바로 아내 학대였어요. 퍼센트가 무려 70.1%나 됩니다. 70.1%가 5년 동안에 학대받는 인원이, 그런 사람의 수가 확 늘어난 거예요. 5배나. 권익을 위한, 여성의 권익을 위한 제도들 그리고 기관들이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아내에 대한 학대가 늘어났다는 것, 이게 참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사도 바울의 말을 빌어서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죠. 그것은 첫 번째로 아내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마음으로만 말고 말로만 말고 매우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사랑이라는 것이 단순한 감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느낌, 야 좋다, 매력적이다, 사랑스럽다, 아 심장이 뛴다, 뭐 이런 감정적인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남편들을 향해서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라고 할 때의 그 사랑은 오히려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서 행해야 하는 그런 사랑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의지가 동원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행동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 그래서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의지를 동원해서 사랑해야 하는 그런 사랑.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냐고요? 그게 가능한 일이냐 하냐 이렇게 물으시면 사도 바울이 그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편의 사랑 또한, 아내의 복종도 마찬가지였지만 남편의 사랑 또한 예수님의 사랑에 비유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을 보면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렇게 말하죠. 여기서 주심같이라는 말이 뭘 말할까요? 네, 목숨을 버리면서까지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저 그런 세상의 사랑, 그냥 느낌, 또 혹은 육체적인 사랑, 이런 것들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를 볼 때, 우리를 보실 때 정말 사랑할 만큼 우리가 아름답고 멋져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일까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일까요? 사실 나를 가장 잘 아는 내가 내 모습을 돌아보면서 질문하면 답이 분명히 나와요. 내가 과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희생하면서까지 그렇게까지 사랑받을 만한 그런 존재인가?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운데 자신 있게 난 충분히 그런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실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그런 존재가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은 이 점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 가운데 있는 자였고 연약한 자였고 하나님과 적극적으로 원수된 사람들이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에 그러한 정말 가장 몹쓸 만한 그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좀 변해야겠다, 좀 새로워져야겠다라고 이렇게 맘먹는 순간이 아니고 여전히 죄인되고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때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받아마땅한 구원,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구원이 아니고 전적으로 예수님의 의지적인 사랑의 결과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마 하겠다, 너를 위해 내가 죽겠다라고 하신 그 의지, 그 사랑의 의지가 표현된 것이 바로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인 것이죠. 그리고 이런 사랑, 이 의지를 담은 사랑으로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내를 사랑하라. 야, 정말 어려운 명령을 하고 있죠. 지난주에 야, 드디어 내 아내가 내게 복종하겠구나라고 쾌재를 부르셨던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 또 무너지셔야 됩니다. 아, 내가 사랑하는 게 있어야 되는구나. 그 사랑은 반드시 표현이 되어야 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의지적으로 사랑하려고 해요. 의지적으로 이제 사랑을 표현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남편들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대로 어떤 선물 혹은 어떤 기념일을 챙기는 것, 아니면 그냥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 이것조차도 힘들지만 이런 것들로서 우리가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명령을 다 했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여전히 마음속에 야, 나는 아내를 사랑하는데 뭘 어쩌라는 거지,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런 고민을 할 줄 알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 사랑에 관한 팁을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그 가운데 4절부터 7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 질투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을 내지 않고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이것이 사랑에 대한 전부라고 말한다 할 때에 이것을 남편의 사랑에만 국한시킬 수는 없지만 반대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한다고 할 때에 기본적으로 이 사항들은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참 어렵죠? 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니 우리가 따라 순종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오래 참으라고 이야기해요. 오래 참는 것 정말 엔간한 남자들 아니고서는 쉽지 않은 일이죠. 저 참 많이 칭찬받습니다. 참 많이 변했다고. 결혼 전엔 어땠는지 <laughs> 제 입으로 이야기 너무 힘들지만 하여튼 아내가 그렇게 인정을 해줘요. 그런데 보면 아직도 한참 멀었어요. 얼마나 못 참는지. 특히 어딜 가면은 저는 벌써 밖에 나가 있고 집사람은 안 나와요. 그러면 <laughs> 그때부터 막 게이지가 막 올라가요. 좀 빨리빨리 준비하고. 물론 알아요. 뭐 준비할 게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아내들이 다 준비하잖아요. 남자들이야 그냥 자기 옷 입고 키 하나 딱 들고 나가잖아요. 그게 다잖아요. 그런 줄 알면서도 아마 그냥 가슴이 답답. 이거 좀 빨리 나오지. 아니 화장실 갈 거면 미리 갔다 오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직 멀었죠. 그래서 이 명령은 유효한 거예요. 오래 참으라고. 친절하고 온유하게 대하라고 말하죠. 아내에 대해서 친절하고 온유하게. 사실 뭐 경상도 분들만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아요. 모든 남자들이 정말 온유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대하는 일들, 정말 습관적으로 아니면 가문의 전통처럼 내려오지 않는 이상 이 일들이 쉽지 않잖아요. 특히 힘이 있다고 또 밖에서 많이 잘 나간다고 하면 할수록 밖에서 하는 그 모습이 안에서 아내에 대한 그러한 모습과 정말 다른 경우가 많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친절하고 온유하게. 무엇보다 무례하게 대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덮어주고 믿어주라고도 말하고 있고요. 여러분, 이것이 매우 실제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냥 읽고 끝날 만한 일들이 아니고, 아, 오늘은 아내가 이뻐 보이니까 내가 사랑해야지. 그럼 내일은요? 그게 아니에요. 그것과 상관없이 오늘 이렇게 사랑에 대한 실제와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내를 사랑할 때 상대방이 아닌 나를 사랑하는 일이라고 여기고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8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이와 같이 남편들도 아내를 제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남자가 있다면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마땅하다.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이 28절에 대해서 칼빈이 주해를 합니다. 주석을 다는데 제가 그 내용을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바울은 모든 사람들이 본질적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고 말한다. 그러나 자기 아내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자신을 사랑할 수가 없다. 그러므로, 너무 크게 웃지 마십시오, 아내분들. 그러므로 자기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괴물과 같다. 이렇게 주해를 했습니다. 아내 사랑하지 않으면 괴물이다. 굉장히 과격하고 또 아니 제가 아니, 칼빈이 결혼을 한 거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진짜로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자신 있게 아내를 사랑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과격하고 충격적인 말이지만 저를 포함한 남편분들 마음에 좀 새겨야 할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아내분들 이 말 가지고서 오늘 집에 돌아가셔 남편들한테 나 사랑하지 않은 당신은 괴물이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면 큰일 납니다. 예, 전후 문맥을 끊어버리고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죠. 여러분, 얼마만큼 중요한 일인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 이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자기 몸을 사랑한다 라고 하면 아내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몸만 챙기지 말고 건강식, 보양식 쫙 놓고, 이건 오늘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자기 전에 이게 내 것만 챙기지 말고 아내 것도 같이 챙겨야 된다는 거죠. 왜? 같은 몸이니까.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남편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내의 사랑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으로 표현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 이것은 사랑의 성숙한 모습이라고 이야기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선물을 줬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걸 그렇게 취급해요. 그러면 선물을 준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아니, 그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리 같이 일하는 교역자님들한테 그런 이야기들을 종종 해요. 선물 주면 꼭 가져가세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나도 모르게 놓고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혹시라도 준 분이 그걸 발견하면, 야, 이게 내가 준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려고. 그래서 제가 한번 오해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커피를 우리 윤 목사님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놈의 커피가 몇 주간 지났는데도 그 사무실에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내가 용기를 내서 물어봤죠. 목사님, 저 커피 안 먹었으면 내가 먹자. 그게 아니고 박스만 둔 거예요. <laughs> 알맹이는 가져가신 거죠. 벌써 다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마음이 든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 제가 목사님이 저를 무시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런 마음이 들 뻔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선물이라는 것이 그 사람에게 주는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무렇게나 방치되고 아무렇게나 굴려지면 그럼 준 사람의 마음을 그렇게 취급하는 거니까 이건 그렇게 무시해서는 안 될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남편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 아내예요. 그렇게 믿으셔야 돼요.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으셔도. 제가 이쯤 되면 한번 강제로라도 한번 아멘 소리를 들어볼까요? 우리 남편분들한테. <laughs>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특별히 남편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 아내인 줄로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선물인 아내를 존경하고 존중하고 귀하게 대하기로 작정하셨다면 남편 여러분, 먼저 말부터, 특별히 아내에 대한 호칭부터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매우 개인적인 얘기예요. 혹시라도 제가 이야기하는 것 가운데 하나라도 있다면, 그러면 많이 찔리시고 그렇게 안 하시면 좋겠어요. 이 여편네가, 이 여자가, 이 사람이, 야, 어이, 아니면 이건 요 사항은 뭐 개인적으로 정말 틀릴 수 있어요. 가정마다. 이게 워낙 친밀해서 그럴 수 있어요. 이름 부르시는 거. 그래도 자녀들 앞에서는 이름 부르시는 거는 좀 자제하셔야 돼요. 외국 사람이 아닌 이상은. 시작이 이렇게 되면 끝은 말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 말들 가운데서 존경심과 존중을 가지고 어이, 여편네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이 여자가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 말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존귀와 존중은 내려놓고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끝은 말할 것이 없는 거예요. 언어부터 상대를 존중하는 말로 바꿔야 해요. 그래야 그 다음 순서로 사랑이 따라가고 그에 대한 정말 생각들이 변화되어지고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아내 부르기 좋은 말 있잖아요. 여보, 처음엔 뭐죠? 자기야. 이건 뭐 좀 어릴 때라고 치면 여보, 또 연세가 드시면 부인, 괜찮잖아요. 이렇게 좋은 이야기 단어들이 있다면 그렇게 하셔야죠. 그렇게 하시기를 그냥 부탁드리는 정도예요. 여러분들이 하시고 계시는데 제가 뭐 어떻게 말씀드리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존중하고 존경하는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앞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무엇이라고 21절에 얘기했다고요? 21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에게 복종을 명령했다고 해서 아내만이 복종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 피차 복종하라 하는 것이 상호 간의 관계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이라고요. 남편도 아내에게 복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어려운 일이고 한국적 사고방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 그렇게 해서 안 되는 이유를 말씀하지 마시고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남편 그 아내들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또 복종까지 하리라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니까요. 이러한 일들이 가정의 행복과 또한 가정을 다시금 세워가는 그러한 일들에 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마치죠. 아내의 복종도 오늘 말씀을 기준 삼으면 재해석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내들에게 이야기할 때에 당신들 그냥 사회적인 통념과 또 관습, 전통 때문에 억지로 복종하는데 그러지 말고 자발적으로 하세요 라고 먼저 이야기했지만 이 일의 순서가 사실은 남자의 사랑이 먼저라는 거죠. 남편이 자신에게 부여된 권위 그리고 책임과 의무를 다 할 때 이 순서가 먼저 될 때 실제로 아내의 그러한 복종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창조의 순서와 그 상황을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셨죠. 그리고 그 후에 하와를 만드십니다. 자기 앞에 서 있는 하와를 바라보고 아담이 뭐라고 하죠? 너 내게 무릎을 꿇어 복종해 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드디어 나타났구나. 야, 내 뼈에서 나온 뼈, 내 살에서 나온 살이여. 가장 아름다운, 가장 놀라운 칭송을 하고 있는 거죠. 다른 표현을 하면 그 아내를 보자 사랑스러웠어요. 사랑하기에 충분했던 거예요. 그 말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이 먼저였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권위에 대한 아내의 복종이 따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게 너무 과한 해석일까요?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희생을 통해서 교회가 이 땅 가운데에 만들어졌어요. 태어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하심이 먼저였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 가운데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 십자가의 은혜를 중심으로 몸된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원리와 또한 원칙 가운데서 본다면 남편이 자기에게 부여된 권리와 그리고 또한 권위를 인정받고 싶다면 먼저 아내를 사랑하는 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 성경에 기록된 순서 때문에 아내의 복종이 먼저다라고 생각하는 일은 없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의 사랑이 먼저입니다. 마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베풀어졌던 것처럼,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존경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존귀히 여기며 사랑하는 것, 그것이 뒤따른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 면을 볼 때 남편분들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아내들에 대한 사랑 지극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것은 매우 실제적이어야 하는 것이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이 두 가지 얘기를 분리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결코 분리될 수 있는 일은 아닌 거예요. 서로가 자기에게 주어진 사랑과 자기에게 주어진 복종의 의무를 다 할 때, 함께 할 때 그 가정이 올바로 세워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행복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역할이 뒤바뀌어서도 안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볼 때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행복한 가정의 원리와 비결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 물론 한 가지가 빠져 있습니다. 자녀들과 부모의 관계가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기독교인 가정, 신자들의 가정이 어떤 모습으로 세워져야 되는가를 우리는 하나하나를 살펴보게 되고 또한 살펴본 줄로 믿습니다. 남편분들 정말 무거운 마음으로 오늘 돌아가실 줄 압니다. 이 밥이 맛이 있을지 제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것이 제 이야기가 아니고, 전들 밥이 맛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 이야기만이 아니고 <laughs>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있는 명령으로 알아서 우리에게 주신 책임과 의무를 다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집에 가셔서 말이 변하고 또 아내를 대하는 모습들이 변하고 그러한 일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여러분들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내리실 줄로 믿습니다.